지난 17일부터 계속되고 있는 2024 굿뉴스코 페스티벌 전국 투어. 전국적으로 비와 눈이 내리는 가운데도 굿뉴스코 페스티벌의 열기는 식지 않고 각 도시 관객들에게 행복을 전하고 있습니다. 20일에는 창원 KBS홀, 21일에는 진주 LH 한국토지주택공사 대강당, 22일에는 광주 문화체육센터에서 공연이 열렸습니다. 굿뉴스코 페스티벌은 기획부터 연출, 무대 의상과 소품에 이르기까지 전반적인 부분을 굿뉴스코 단원들이 도맡고 있습니다. 굿뉴스코 페스티벌을 처음 준비하는 22기 단원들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 선배 단원들도 손수 나서 진행 및 부서별 준비를 돕고 있습니다.
저희가 굿뉴스코 페스티벌을 준비하면서 처음에 이렇게 학생들을 모으는 부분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저희가 공연팀과 지원팀이 하나가 되어서 이 학생들에게 연락을 돌리고 하는 가운데 정말 저희가 바라는 인원수가 다 모아졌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공연 속에서 관객분들께서 정말 저희가 해외 봉사를 통해서 얻고 돌아온 그런 기쁨과 감사를 함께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일 다른 도시로 이동하는 바쁜 일정과 더불어 공연을 진행하는 과정에 어려움도 많지만 굿뉴스코 단원들은 매일 모여 박옥수 목사가 전하는 말씀을 듣고 서로의 의견과 마음을 나누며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기도 합니다. 각 도시마다 공연장의 객석을 가득 채우는 관객들. 이번 창원과 진주, 광주 공연에서는 경상남도의회 박남용 도의원, 진주문화원 김길수 원장, 더불어민주당 김경만 국회의원 등이 축사로 공연을 빛냈습니다. 그중 진주문화원 김길수 원장은 많은 청년이 이 공연을 보고 이 감동이 널리 전파되길 기대한다고 소감을 남겼습니다.
굿뉴스코 페스티벌 정말 잘 봤습니다. 1년 동안 아주 그렇게 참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많은 자기의 변화를 갖다 겪으면서 열심히 해서 이래 왔는데 오늘 또 공연 모습을 보니까 정말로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좀 더 어려움이 있고 도움이 필요한 젊은이들에게 희망과 또 미래에 대한 자신감을 느껴줄 수 있는 그런 좋은 공연이었습니다.
전국 각 지역에서 모인 단원들의 공연인 만큼 공연이 열리는 곳마다 22기 단원들의 부모님들도 참석해 응원과 감격의 박수를 보냈습니다. 특히 떨어져 있던 시간 동안 많은 변화와 성장을 겪은 자녀들을 보며 감사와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우리 딸이 에스와티니 갔다 왔는데요. 가기 전에는 좀 이래 마음에 좀 깊이도 없고 마음에서 좀 많이 부족하고 연약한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에스와티니 갔다 오면서 너무 많이 성숙했고 마음에서 정말 모든 것을 혼자서 해나갈 수 있을 정도로 너무 많은 성장과 또 성숙한 모습으로 돌아온 걸 보면서 너무 감사했고요. 무엇보다 건강하게 또 이렇게 돌아와서 한국에서 반갑게 이렇게 만난 것을 생각하면 너무 감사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저희 딸이 좀 자기 생각에 많이 갇혀 있고 또 소심한 아이였고 굉장히 내성적인 아이였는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자신을 또 드러내고 또 이렇게 함께 공연을 준비하고 하면서 굉장히 밝아졌고 또 적극적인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고 우리 딸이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laughs>
전 세계를 밝힐 별들의 이야기로 감동을 전하는 2024 굿뉴스코 페스티벌. 광주 공연을 마치고 주말에는 전주와 대전, 인천에서 공연을 이어갑니다. 굿뉴스티비 김정훈입니다.